저희가 지난달에 이달의 책 소개를 드렸는데 그것에 대한 호응을 저희 전주에 계시는 김포기님께서 따뜻한 답글로 응원을 해주셔서 저희가 정규로 편성을 저희끼리 해서 계속 꾸준히 진행하기로 했는데요. 네, 이달에 저희가 읽고 좋았던 책을 시청자님께 권해주는 화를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내님께 소개를 부탁드리고 싶어요.
저는 이번에도 그림책을 들고 나왔는데요. 이 그림책은 잃어버린 영혼이라는 그림책이고요. 노벨문학상 수상했던 올가 토카르추크가 글을 쓴 그림책입니다. 이 그림책의 제목처럼 제가 요즘 복직을 해서 약간 영혼을 잃어버리고 있는 <laughs> 기분인데요. <laughs> 이 책에 대한 내용이 방영될 쯤엔 이미 영혼을 잃어버렸을 수도 있어서 <laughs> 현재 제가 미래에게 권하는 책이다 라고 <laughs> 생각해 주시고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책은 일을 아주 많이 빨리 하던 어떤 사람이 어느 날 갑자기 영혼을 잃어버리고 의사를 찾아가는 <laughs> 네, 그렇죠.
정말 스스로에게 주는 책이네요.
저에게 일을 아주 많이 하고 빨리 하던 어떤 사람이 자기 갑자기 누구인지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의사를 찾아가게 되는데 그때 의사가 이런 말을 합니다. 여기 나와 있는 거 잠깐 읽어볼게요. 네, 의사가 남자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누군가 위에서 우리를 내려다본다면 세상은 땀 흘리고 지치고 바쁘게 뛰어다니는 사람들로, 그리고 그들을 놓친 영혼들로 가득 차 보일 거예요. 영혼은 주인의 속도를 따라갈 수 없으니까요. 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 보고서 아, 되게 나에게 해주는 말인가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약간 집중이 됐었는데, 그러고 이 말을 들은 이제 남자가 그럼 내 영혼을 찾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죠? 물어봤더니 어떤 자기만의 장소를 찾아가서 편안하게 영혼을 기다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그 뒤로는 그가 영혼을 기다리는 그림들이 이어지거든요. 이제 영혼이 찾아오는 그런 그림들도 나오고 되는데, 저는 이거 보면서 약간 옛날에는 멍하니 앉아있는 시간이 되게 버리는 시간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되게 뭔가 생산적으로 일을 하는 시간도 아니고, 그래서 그런 시간이 되게 쓸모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아까 앞에서도 같이 이야기하면서 잠깐 이야기 나왔지만 요즘에는 이런 시간이 되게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멍하게 있지 않고 뭔가 생산적으로 일을 했던 시간은 과연 그럼 나에게 도움이 되는 시간이었나? 생각해보면 지나서 보면 되게 나를 소모했던 시간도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내가 멍하게 있는 이런 시간 동안에 나에 대해서 좀 생각해보고 나에 대해서 뭔가 얘기를 해보고 질문해볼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시간을 여기서 영혼을 기다리는 시간이라고 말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이 책의 띠지에 이 토카르추크 작가님이 해주신 말이 있는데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 책은 어른 속에 살고 있는 꿈꾸는 아이를 위한 책이에요. 우리가 기억하는 어린 시절, 그때는 지루해야 할 줄 알았고 그 지루함 속에서 멋진 것들이 탄생하곤 했죠. 라고 이야기를 하셨거든요.
그 지루해하는 시간을 저는 점점 나이를 먹으면서 못 견뎠던 것 같아요. 이 시간이 너무 아깝고 버리는 것 같고라고 생각했는데, 생각해보면 이 지루한 시간이 있어야지만 내가 혼자 뭔가를 생각해보고 그러면서 정말 멋진 것들이 탄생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앞에 이제 1%도 다뤘었고 또 꿈에서 만나도 다뤘었는데, 저는 이 책을 그 1%에 나왔던 소설 속의 나의 부모님, 그리고 그 꿈에서 만나에서 나왔던 니나와 니나의 엄마에게 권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었고요. 아마 저희가 이렇게 말씀드려도 스스로 내 영혼을 찾는 시간을 가져야지라고 생각해도 그 시간을 내기 어려우신 분들이 되게 많을 거예요. 그 시간을 못 견디시는 분들이 있으실 텐데, 그럴 때는 그냥 이 책을 읽어보는 것만으로도 스스로 영혼이 따라올 수 있는 시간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책을 꼭 권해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래님 말씀 듣는 것만으로도 되게 영혼을 따라잡는 느낌이 들어요. 오늘 저희 셋이 만나서 최대 화두는 윤재호의 야망에 대한 거잖아요. 자꾸만 본인 분량을 더 많이 가지고 가려는 야망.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심지어 오늘 책을 한 권 선택합시다 그러는데 세 권을 갖다 지금 깔아놔서 뭐지? 라는 생각. 저희 재호님 야망 실현의 시간.
그러면은 저는 혼자 빛나야 되니까 책을 3권 한번 소개해 보도록. <laughs> 일단은 첫 번째 제가 소개하고 싶은 책은 아마 여러분들 생소하실 것 같긴 한데 우리는 직업이 같고도 달라서 라는 독립출판으로 먼저 발간된 책이거든요. 근데 이 책은 서로 편지를 교환하는 걸 엮어서 만든 책인데, 그럼 제가 두 분께 좀 질문을, 두 분은 어떻게 편지를 좀 자주 쓰시는지, 아니면 편지 쓰는 행위에 대해서 어떤 마음을 갖고 계시는지, 어떠신가요?
요즘에는 근데 편지를 잘 쓸 기회가 사실 없긴 했는데, 저는 이제 최근에 저희 전국 국어교사 모임에 있는 연수에서 엽서를 주고받는 이벤트를 그 시 듣는 연수에서 했었는데, 그것 때문에 최근에 정말 정말 오랜만에 펜으로 편지를 써봤거든요. 이 펜으로 편지를 쓰는 게 얼마나 그동안 잊고 있었던 생각들을 하게 해주는지, 그리고 굉장히 많은 정성과 마음을 담아서 그 문장 하나하나를 쓰게 되는 행위였는지에 대해서 되게 많이 돌아보게 됐었어요. 앞으로도 시간이 되면 또 기회가 된다면 이런 편지 쓰는 일을 많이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어떠신가요?
저는 재호님이 이 질문을 저희에게 던진 이유 자체가 본인이 돋보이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제가 길고 진지하게 답을 할수록 재호의 의도에 벗어난다.
맞습니다.
<laughs> 저는 철저하게 본인 돋보이게 하는데 시간을 쓰시라고 저는 편지를 잘 쓰지 않습니다라는 실제와 다른 답을 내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본격적으로 빛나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저는 사실은 저희 남편이랑 대학 때부터 아주 오랜 기간 연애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가 남편이 군대를 가고, 그리고 저희 남편이 군대를 가던 시절은 핸드폰 반입이 되지 않던 시절이라 오로지 연락은 collect call. <laughs> 여러분, 그 추억의 collect call과 편지로 할 수 있었을 때라 그때는 일주일에 한 통씩 편지를 주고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그 편지가 지금도 이제 집에 한 박스 정도 있는데 저희는 지금도 이제 상대의 생일에는 좀 특별하게 편지를 써주는 편이긴 하고요. 근데 제가 이렇게 편지 얘기를 길게 한 이유는 여기 이제 제목에서도 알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 것처럼 여기는 이제 두 여자의 그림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분은 기간제 교사, 한 분은 정교사가 이제 서로 편지를 1년 동안 주고받은 책을 엮은 건데, 제가 이걸 읽고 나서 아, 나도 이렇게 편지 쓰는 우정을 글로 나누는 우정을 가져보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책을 읽고 나서 장문의 편지를 쓴 다음에 제가 저희 반 아이들에게 편지를 읽어주면서 나도 너희들과 이렇게 남은 시간 편지로 우정을 나눠보고 싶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근데 너무 싫다면 하지 않아도 좋다라고 마음에도 없는 이야기를 했지만 저희 반 아이들은 또 제 그 속마음을 알고 이제 아이들이 너무 싫은 건 아니에요 <laughs> 반응을 해주어서 제가 사실 요즘에 아이들과 같이 편지를 주고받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매일 보는 사이인데도 글로 나누는 우정을 그 사람의 속마음에 대해서 뭔가 이 한자 한자 그 눌러 썼다라는 것 때문에 더 묵직하게 다가온다라는 느낌이 들어서 저도 이제 뭐 이렇게까지는 아니지만 아이들과 주고받는 편지를 졸업식 때 줄 수 있는 문집으로 좀
와. 와.
아니, 결국 책 소개가 아니라 본인의 소개.
엮어보고 싶다. 맞습니다.
본인의 이벤트 소개를.
네네. 하지만 이 책이 너무나 중요한 영감이 되었다. 네, <laughs> 그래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떠오르는 인연이 있다면 오랜만에 손편지 써보시는 것도 아주 재밌고 의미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두 번째 책은 바로 제가 지금 어디서 유튜브 채널을 찍고 있냐?
사계절.
사계절이죠. 그렇다면 저는 상도가 있죠. <laughs> 사계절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번 두 번째 소개하고 싶은 책은 푸른 머리카락인데요. SF 단편 소설집인데 이 단편집에 실려있는 이 푸른 머리카락을 재밌게 읽었다라는 선생님의 후기를 보고 아, 얼마나 재밌길래 이렇게까지 추천하시지? 그래서 제가 이 단편 소설을 가지고 이번 여름방학에 아이들과 같이 읽었는데 이 소설을 읽고 제가 이 소설에 있는 장면을 주인공의 인생 네 컷으로 표현해보자. 그래서 인생 네 컷을 찍어보는 수업을 했는데, 그래서 제가 수업 끝나고 나서 어떤 장면이 너에게 가장 의미 있었냐라고 했을 때 제가 되게 인상 깊었던 대답이 평상시에 정말 책을 거의 안 읽는 고등학교 1학년 남자아이들이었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책을 집중해서 읽는 시간 자체가 자기네들한테 너무 좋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만큼 이 굉장히 매력 있는 소설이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이 단편 소설집을 <laughs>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고요. 그리고 저는 아직 읽지 못했지만 이 안에 있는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렸던 그 이필원 작가의 고등어가 또 엄청난 수작이라는 이야기를 저희가 들었기 때문에 이 안에 있는 단편집이 골고루 좋다. 읽어보셔도 후회하지 않는다라는 이야기를 전하면서 이 소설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가볼까요? <laughs> 사실 이 책은 제가 가장 최근에 읽었던 책인데 작가 이름도 굉장히 특이합니다. 정멜멜이라는 작가가 다만 빛과 그림자가 그곳에 있었고 라는 사진과 얽힌 에세이인데요. 제가 정말 너무 너무 재밌게 읽어서 이 책은 제가 주변 분들에게 선물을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좋았는데 제가 또 두 분께 질문을 드려보자면 말이죠. <laughs>
선물을 안 주고 질문을.
그러니까 제가 선물을 줄 줄 알았거든요.
나도 선물.
아니, 질문이 선물이에요.
저
<laughs> 그러면 이내님은 평소에 사진 어떻게 자주 찍으시는 편인가요?
네.
자주 찍으세요? 그러면 주로 어떤 장면을 사진으로 담으시나요?
근데 풍경을 담을 때도 있지만 주로 이제 요즘에는 애들을 많이 찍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를 옛날에는 진짜 저를 셀카를 많이 찍었는데 최근 몇 년간은 셀카를 거의 찍은 적이 없는 것 같고 거의 아이들, 다른 사람들 더 많이 찍어주는 것 같아요.
그러고 보니 영희님은 사진 애호가로 저희가 알고 있는데 찍히는 것도 좋아하시나요?
저 찍히는 거 좋아하는데 찍는 걸 더 많이 좋아해요. 이게 찍는 행위 자체가 아까 편지 이야기 했는데 편지도 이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쓸 때 좀 다른 느낌인데 장면을 포착해서 갖는 게 또 새로운 주체성이 느껴져서 제가 대답을 거지처럼 해야 제 옷을 돋보일 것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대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또 돋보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은 사진을 자주 찍지도 않았고 찍히는 것도 되게 부끄러워하는 성격이었는데 근데 제가 찍히는 사진을 볼 때마다 별로 마음에 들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제가 찍히는 사진을 볼 때마다 왜 이렇게 못생겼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 저희 아이가 저에게 정답을 알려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못생겼지? 이렇게 얘기를 했더니 저희 집 둘째가 엄마 못생겨서 그런 거예요. <laughs> 엄마, 사진은 있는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라는 이야기를 저에게 해주어서 아이들은 참 솔직하다 이런 이야기를 한 적도 있는데 저는 사진을 즐겨 찍는 편은 아니었지만 저희 남편은 어디 갈 때 꼭 카메라를 챙겨서 나가서 상대의 사진을 굉장히 즐겨 찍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제가 잘 몰랐는데 이 책을 읽고 나니까 상대방을 그렇게 카메라에 담아주는 행위는 사랑과 애정이었다라는 사실을 제가 좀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 책을 읽고 나니까 나도 뭔가 평범하지 않은 자연스러운 일상의 모습을 더 포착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또 본인이 왜 사진가를 지금 하게 되었는가에 대해서 흘러온 시간들에 대해서 썼던 에세이인데, 사진가임에도 불구하고 글을 정말 너무 잘 쓰셔서 감탄을 하면서 읽었고요. 그리고 읽고 나서는 지금의 이 나의 모습을 만들어 놓은 과거의 나에 대해서 좀 화해하는 시간이 되었던 에세이였기 때문에 그 바람 부는 그 벤치에 앉아서 요즘 같이 아주 좋은 날씨에 읽기 적합한 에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정말 강추드리는 책입니다. 그러면 저의 자랑쇼는 여기까지 하고 <laughs> 그러면은 네네, 영희님 이야기 들어볼까요?
이제 영희님 빛날 시간이죠.
저는 실직도시라는 책을 가지고 왔고요. 이건 지난해에 나온 책이에요. 저희가 그 한국 GM이 그 자동차를 만들던 공장이 군산에 있었는데 그게 철수하고 그 남아있는 노동자들의 이야기를 하는 책이고요. 한겨레 21에서 특집 기사로 작성이 된 내용을 방준호 기자님께서 책으로 다시 엮은 결과물입니다. 이런 거죠. 갑자기 회사가 문을 닫고 일자리가 없어진 거예요. 일자리가 없어진 상황에서 남은 사람들은 어떻게 지내게 되는가를 쓴 르포인데 너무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든 게 그 기업 입장에서는 생산 기지거든요. 그냥 수익이 안 나면 문을 닫으면 돼요. 기업 입장에서는 문을 닫으면 되고 이제 노동자들 이제 고민과 걱정을 시작하게 되죠. 근데 이게 단순히 그 사람들이 힘들다의 문제가 아니라 경계를 허무는 방식으로 기술한 게 전 너무 매력적이고 너무 중요한 작품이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오늘 저희 영상에서 사생활 얘기를 되게 많이 했는데 혼인을 하게 돼서 제가 충남에서 살게 됐어요. 경기에서 살다가 충남에서 살게 됐는데 제가 거기 가서 제일 많이 하는 말이 뭐냐면 여기 되게 살기 좋네? 라는 말이었어요. 근데 충남에 원래 살고 있던 신랑은 저한테 당연하지 무슨 소리야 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저 스스로에게 발견한 건 뭐냐면 비수도권에서 지내는 사람들은 뭔가 불편을 감내하고 살고 있다 라는 경계를 제가 이미 세워놓고 뭔가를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것, 다르지 않은 것을 발견하면 좋잖아 라고 감탄할 일이 아닌데 감탄을 하는 거죠. 그걸 바라보면서 생각에 되게 많이 빠지는데 이 책 같은 경우도 군산이 지방에 있는 소도시이잖아요. 그 서울 출신의 기자가 가서 이제 기사를 쓰는 내용인데 이 사람도 처음에 갈 때 지방 도시, 그 제조업, 저희가 사실 제조업을 잘 볼 일이 없잖아요. 소비는 하지만 그러니까 전혀 다른 세계라 처음에 되게 그냥 기자의 입장으로 접근을 해요. 그런데 가서 사람들을 만나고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 안으로 흡수되는 모습을 보여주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이게 자기가 모르는 세계에 발을 딛고 관심을 갖고 그리고 결국에 그들과 이제 대화를 녹아들어서 나누게 되는 인간의 모습을 보여주고 이 기자가 자기가 뭘 해야 될지 몰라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건 기사를 써서 전달하는 일이라 이걸 성실히 하지만 사실 무슨 응원의 말을 한다거나 뭔가를 한다거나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무엇을 해야 할지 몰라서 당황스러워하는 개인의 모습을 보여주는데 저는 그게 위선적이지 않고 너무 필요한 모습이라는 생각이 들어 되게 좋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그 책의 모든 문장이 저는 좋았는데요. 마무리로 이분이 하는 이야기가 우리가 그 군산에서 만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지만 결국 이 시대가 너무 혼란하니까 저희가 아까 그 1% 이야기 할 때도 혼란한 시대에 대해 말했는데 혼란한 사람들이 세상 도처에 있는데 그 혼란의 경험이 사람들을 엮어주는 일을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타인의 목소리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우리가 혼자 서 있지 않고 함께 혼란한 존재이기 때문에 우리가 힘을 받진 않지만 같이 혼란해하는 존재로서 살 수 있다라고 말하는 게 저는 너무 중요했어요. 그래서 이 책을 강력하게 추천합니다. 강력하게 추천을 하고 저희가 쉽게 연대라는 말을 하지만 너무나 모르고 있는 존재가 많다는 걸 깨닫고 그리고 아까 제가 수도권과 비수도권 얘기를 한 것처럼 선 나누기를 본능적으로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누군가의 아픈 소식, 슬픈 소식을 들으면 안타깝지만 나는 다르지라는 생각을 하는 게 되게 함께 뭔가를 해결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을 방해한다고 생각하는데 그 경계를 넘는 게 너무 어렵고 힘들잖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고. 근데 혼란에 함으로써 같이 녹아드는 모습, 그리고 그 이후에 같이 무엇을 할 것인가를 생각하는 모습, 그리고 되게 생산 기지가 아님에 된 상황에서 군산 사람들이 새롭게 뭔가를 하려고 도모하는 모습도 되게 큰 힘을 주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 책을 추천드리고 오늘 화의 클로징을 하겠습니다. 제가 그 경계 허물기에 대한 이야기를 드렸는데 오늘 소개해드린 세 권의 책, 이렇게 세 권의 책은 모두 다 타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퀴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그리고 전염병이 돌지만 휴교령을 공표하는 데에서 의견조차 내지 못한 청소년들이 등장하고 그리고 저희에게 지구 멸망은 너무나 딴 세계의 이야기잖아요. 지구 멸망하는 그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야기가 나와요. 모두 저희와 다른 사람들이라고 생각하지만 읽어보면 저희 안에서 발견할 수 있는 면모가 나오거든요. 결국에 아, 손을 잡고 다른 사람과 같이 서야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하는, 우리가 모르는 세계가 되게 많은데 아, 이거 더 알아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일으키는 기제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연대를 말하는 분들이 이 채널의 컨텐츠를 본다라고 생각하는데 더욱더 적극적인 연대에 대해 생각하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인사를 드리며 저희 강원도엔 이미 겨울이 찾아왔지만 <laughs> 저희는 다음 달에 실제로 겨울이 찾아올 때 또 뵙게 되겠죠? 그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